그라운드는 공통으로 항상 쓰잖아요. 그래서 다른 쪽 여기에다가 그라운드 아까 질문하신 것처럼 네 개, 다섯 개, 여덟 개의 센서의 그라운드를 저기다 여덟 개를 다 꼽냐? 그렇지는 않아요. 존만 분리를 하고 그라운드는 다 묶어가지고 같이 한 가닥으로만 꼽으셔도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그거를 알 수 있는 게 빨간색을 삼 번에다가 꼽아 주십시오. 삼 번을 엔씨로 바꿀게요. 지금 그라운드는 안 꼽혔죠? 그라운드 안 꼽힌 거를 여기서 저쪽으로 그라운드를 주지 않고 메인선이 요거죠? 여기에다가 파란색 그라운드로 들어가 있네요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묶겠습니다. 그라운드를 조인 부위에서 준 거죠.
아, 여기다. 중간에서 따가지고 들어가.
음, 그쵸, 그쵸. 네. 그쵸? 그러면은 지금 이 그라운드를 제가 열선 그라운드랑 도어 그라운드 두 개를 지금 꼽아놨잖아요. 근데 열선에다가 그라운드를 같이 준 거예요. 도어에다 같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얘네 세 그라운드를 다 묶으셔도 상관이 없다라는 내용이에요. 그것도 기억하세요, 지금. 셔터를 달았고 셔터가 떨어지면 침입, 붙으면 감지, 정상. 근데 셔터는 셔터 감지기 할 때 또 다르게 쓰는 거는 셔터에다가만은 쓰지는 않아요. 더 많이 쓰는 데는 공장 그 출입문 그 뭐지? 이렇게 옆으로 드르르 열고 이제 큰 문 있잖아요. 예, 거기다가 양쪽 끝에다가 브라켓 써가지고 그 문을 감지하는 용으로 가장 많이 써요. 그래서 셔터는 그쪽으로 쓴다라는 거.